안녕하세요. 혀니다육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바쁘게 진짜 보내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어둡기 전에 얼른 영상을 올려드려야 이쁜 색감을 보실 수 있어서, 예, 택배를 이제 다 지금 준비해 놓고 <laughs> 네, 지금 이쁜 아이들 몇 아이 보여드려 볼게요. 자, 요 아이가, 네, 블랙스킨, 대품 큰 아이예요. 요 아이가 사이즈 되게 큽니다. 네, 요 아이가 8만원이에요. 8만원. 자, 요 아이 사이즈가 지금 예쁘게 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자, 바디 사이즈가, 예, 11cm 정도 되고요. 키는 19 정도 되는데, 완전 대품이에요. 이렇게 가지 사이즈가, 예, 17 나오네요. 17. 지금 이렇게 꽃대를 지금, 예, 올려주고 있습니다. 예, 꽃도 얘네들이 피니까 되게 오래 갑니다. 네, 블랙스킨 완전히 튼실한 아이고요. 자, 요 아이가 8만원 되겠습니다. 그 4만원짜리 아이하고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4만원짜리 아이, 예, 지금 다 꽃대 올린 아이까지 판매가 됐고요. 4만원짜리는 지금 이제 8만원짜리만 이렇게 남아있는데 이렇게 꽃대를 예쁘게 보여줍니다. 자, 요 아이 14번이고요. 네, 8만원 드려보겠습니다. 8만원. 자, 그리고 요 아이가 정말 예쁘네요. 요 아이가 지브리금이래요. 지브리금. 지브리금이라고 요렇게 뿌리는 나와 있는데 지금 이제 분갈이를 해서 지금 옮겨 심었습니다. 아직 활착이 좀 덜 됐어요. 뿌리는 있는데, 예, 지금 분갈이를 해가지고 심어놨어요. 아직 뿌리가 활착이 안 돼서 애들 얼굴이 지금 안 펴졌는데 사이즈는, 예, 26 정도, 예, 나오네요. 26 정도 나오고 요렇게 색감이 예쁘게 들어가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7만원입니다. 요렇게 부분적으로 핑크로 이렇게 올금이 들어오고요. 요렇게 너무 예쁩니다. 진짜 예쁘네요. 색감. 이제 지금 뿌리가, 예, 실뿌리가 다 나와 있는데 이제 여기 다 안착이 되면 얼굴이 쫙 펴지면서 훨씬 더 예뻐질 것 같아요. 예, 지금 분갈이를 새로 다 해놓느라고 아직 뿌리가 안착이 안 되는데 실뿌리는 다 남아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화사하게 찐분홍으로 이렇게, 예, 금이 이렇게 나오는 지브리금, 요 아이는 7만원 드려보겠습니다. 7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브리금은 21번입니다. 요 아이는 21번입니다. 21번. 네, 21번 되겠고요. 자, 기갑투구, 예, 요렇게 크고 멋진 기갑투구 9번인데 이 아이는 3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예, 굉장히 튼실합니다. 사이즈 좋고요. <clears throat> 기갑투구, 예, 3만원 드려보겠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기갑투구 너무 예쁘고요. 이 아이는 자, 복릉이 요렇게, 예, 올라오고 있는데 복릉투구예요. 복릉투구 둘, 넷, 셋, 칠각이네요. 7, 7립, 예, 7립이고 요렇게 복릉으로 요렇게 나오는 특이한 아이입니다. 복릉 7립, 예, 12번이고요. 자, 이 아이 2만원 드리겠습니다. 착하게 2만원 드릴게요. 복릉 1위 착하게 2만원 드려보고요. 자, 이 아이는 네, 노마금이에요. 노마금. 이 아이는 140번이고 만원 가겠습니다. 노마금. 자, 140번이고 네, 만원 가겠습니다. 노마금. 요렇게 140번 노마금. 네, 만원 드리고요. 이 아이는 디스코 홀스티고요. 사이즈 좋죠. 18번. 예, 요거 2만원 가겠습니다. 요 정도 사이즈 4만원씩, 예, 팔았었죠. 지금 가격이 많이 착해졌습니다. 디스코 홀스티 18번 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10번도 네, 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예, 렌세이 V2인데요. 요렇게 렌세이 V2 20번입니다. 렌세이 V2. 자, 이 아이도 예, 만원 할인해서 4만원 가겠습니다. 자, 렌세이 V2 예, 너무 멋지죠. 20번 이 아이 4만원 드릴게요. 네, 4만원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멋집니다. 자, 이 아이는 13번이고요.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드는 퍼플 투구입니다. 퍼플 투구 13번 이 아이도 2만원, 2만원 가겠습니다. 퍼플 투구 2만원 가겠습니다. 13번이었고요. 자, 이 아이는 22번. 22번 이 아이도 퍼플 투구입니다. 요렇게. 예, 이 아이도 퍼플 투구고요. 이 아이도 똑같이 2만원 가겠습니다. 이 아이는 무늬도 예쁘게 이렇게 들어오네요. 자, 오이보, 예, 오이보 품성은 이렇게 다 가지고 있고요. 자, 예쁘죠? 22번, 이 아이는 13번입니다. 네, 2만원씩 드려봅니다. 자, 이거는 세계지도금이고요. 17번. 세계지도금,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균일하게, 예, 잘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17번.
제가 이렇게 좀 화면을 가까이, 예, 이렇게 들이대서 보여드리는 거는 애들 상태를 이렇게 결이나 색감 같은 거를 자세히 보시라고 이제 이렇게 가까이 대드리는데, 이걸 굉장히 크게 보시나 봐요. <laughs> 요 정도면, 예, 12cm 분이죠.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받으시는 분이 괜찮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보기보다 화면보다 좀 작아요 하시는 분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들이대는 거는 얘를 크게 보이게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자세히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이렇게 들이대고 <laughs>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 이 정도. 이제 분 크기를 보시면 대충 아실 거예요. 분이 어느 포트에 심어져 있나, 뭐 7cm 분인지 8cm, 10cm, 뭐 12cm 분, 이렇게 분, 요 정도는 12cm 분이에요. 그게 작은 사이즈 아니죠. 자, 세계지도금 이렇게 금 잘 돌아있는데 17번이고요. 요 아이는 2만원 되겠습니다. 2만원 되겠고요. 요 몬스터 도로시인데 진짜 요 아이 멋져요. 예, 저 화자도 완전히 이렇게 꽉 들어가 있고요. 화자도 꽉 들어가 있고 몬스터 도로시입니다. 요 아이 19번 10만원입니다. 몬스터 도로시 19번 10만원이고요. 아, 그리고 요 기갑투구 큰 아이, 예, 완전 대품이죠. 기갑투구가 요렇게 큰 아이는 보기 힘들어요. 기갑투구 요렇게 큰 아이인데 126번. 네. 자, 모양도 너무 예쁘죠. 기갑, 예, 톡톡 튀어나온 기갑입니다. 자, 이 아이는 6만원 되겠습니다. 6만원, 6만원 되겠습니다. 여기 3만원짜리하고 비교하시면 사이즈가, 예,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요렇게 두고 보시면, 예, 굉장히 큰 사이즈죠. 이 아이는 126번 6만원, 9번은 3만원입니다. 이 아이가 요 정도 크기까지는 한 몇 년 걸릴 거예요. 예, 요렇게 크기가 차이 나는데, 굉장히 멋진 아이예요. 예, 기갑투구 9번은 3만원이고요. 126번은 6만원 되겠습니다. 네. 이 울퉁불퉁 튀어나온 모양이 너무 진짜 멋집니다. 이 아이들은 멋지다고밖에 할 수 없어. 예, 요거는 짐노 칼리슘 금이고요. 요거 10,000원 드리겠습니다. 11번. 네, 짐노 칼리슘 금 요거는 10,000원 드리고요. 예, 11번입니다. 자, 요거 오이보 렌세이고요. 오이보 렌세이 요거 70,000원 드려보겠습니다. 15번. 네, 오이보 렌세이 15번. 네, 요거는 70,000원 드려보고요. 자, 요 아이도 16번인데 요 아이도, 예, 70,000원 드려보겠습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요렇게. 자, 요렇게 보시면, 예, 8cm 정도, 예, 나오네요. 8cm 정도 나옵니다. 네, 요렇게. 네, 8cm 정도 나오는 사이즈, 작은 사이즈 아니죠. 네, 요거는, 네, 70,000원씩 <laughs> 드려볼게요.
그리고 요 아이는 흑봉안이라는 아이인데 너무 요 아이도 멋진 아이죠. 이렇게 가시가 광자처럼 이렇게 다 누워 있고요. 흑봉안 5번이에요. 5번. 흑봉안 요 아이는 4만원 드리겠습니다. 가시 진짜 멋있죠. 이렇게 다 거미처럼 이렇게 딱 달라붙어 누워 있습니다. 흑봉안 5번인데 4만원 드려보겠습니다. 4만원 드려보고요. 이 아이는 네, 실버티카 아주 멋진 아이고요. 실버티카 아주 멋진 아이 완전 대품입니다. 이 아이도 네, 자, 사이즈가 이 아이도 이렇게 보니까 예, 13 정도 나옵니다. 13 정도 나오고요. 자, 키도 예, 11 정도 나옵니다. 자, 실버티카 예, 요 정도 큰 사이즈 보기 힘들어요. 정말 멋진 아이. 네, 정말 멋진 아이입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입니다. 자, 너무 멋지죠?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멋진 아이. 네. 자, 이 아이는 10만원 드리겠습니다. 10만원 1번입니다. 1번 10만원 드리겠습니다. 1번 10만원 드릴게요. 사이즈 진짜 좋고요. 요 트임 좀 보세요. 너무 멋지죠? 이렇게 네, 이 아이는 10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예, 요거는 1번입니다. 1번 1번이고요. 자, 요 아이는 2번인데, 자, 요 아이는 2번입니다. 2번. 자, 요 아이도 되게 멋집니다. 요 아이도 요렇게 멋진데, 자, 이렇게 멋집니다. 자, 요 아이도 예, 똑같이 10만원입니다. 요 아이도 똑같이 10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2번. 사이즈는 네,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요렇게 요 아이도 12cm, 예, 12cm 정도 나갑니다. 요렇게 <laughs> 예, 똑같이 10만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완전 대품이고요. 완전 대품. 요 아이는 20만원짜리예요. 요 아이는 자, 요렇게 보시니까 요 아이는 14, 예, 14에 자, 키가 예, 15 정도 나오는데 자, 요 아이는 완전 대품이고요. 요 아이는 20만원입니다. 요 아이는 이렇게 20만원. 너무 멋지죠? 실버티카. 요렇게 큰 아이는 저도 처음 봤어요. 예, 밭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숨어있던 보석을 제가 캐왔습니다. 요렇게. 정말 멋있죠? 요 트임하고. 자, 이 아이는 20만원 되겠습니다. 20만원. 네, 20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예, 걸리플라워 고질라 목단인데, 자, 품성이 요렇게 정말 예쁩니다. 자, 고질라 중에서도 예, 요 아이는 예, 조금 고급종 고질라죠. 자, 요 아이는 4번이고 14만원 드려보겠습니다. 14만원 드려볼게요. 진짜 예쁩니다. 완전히 고급종이에요. 목단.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예, 보여드리고요. 예, 마음에 드신 아이 사진 캡처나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